안녕하세요. ModelGun House입니다. 요즘 중국 메이커들은 지금까지 제품화되지 않은 마이너한 총기들까지 모델건으로 생산해서 저 같은 콜렉터들이 신경 쓰지 않을 수 없게 하는데요. 이번에는 그중 하나 중국제 Chiappa Rhino 모델건을 구매했습니다. 모델건 본체는 all black이고요. 어, 이거는 전용 탄피 그리고 탄두입니다. 이쪽에 들어있는 거는 별도의 짧은 배럴 두 개입니다. 현재 긴 배럴을 떼어내고 이것들로 교체해 볼 수 있게 한 거죠. 프레임은 플라스틱이지만 긴 배럴 전체가 메탈이고요. 코킹 레버, 가늠자, 어, 실린더 같은 게 메탈이어서 한 손으로 한참 들면은 손이 약간 뻐근할 정도입니다. 총구에는 붉은색 칼라파트가 있는데요. 일반적인 칼라파트보다도 좀 작죠. 그런데도 세관 검사를 통과해서 수입이 됐습니다. 일반적인 권총하고는 너무 차이나고 장난감 같은 느낌이 강해서 이 정도의 칼라파트만으로도 실총 오인 우려가 적다, 그렇게 본 것 아닌가 합니다. 에스에프 영화 속의 무기 같은 어, 느낌도 있죠. 치아파 라이노는 배럴 상부는 물론이고 하부에까지 피카티니 레일이 기본 장착이 되어 있어요. 뭐 레이저 사이트에서부터 라이트까지 어, 액세서리들을 장착하기 편리하게 되어 있네요. 프레임에는 라이노 육십 디에스라는 각인과 함께 삼오칠 매그넘 탄을 쓴다는 어, 탄종 표시 각인들이 어, 재현되어 있습니다. 실총 치아파 라이노는 이탈리아에서 이천구 년에 출시된 최신형 리볼버인데요. 종래 리볼버의 단점을 개선해 보려고 한 총 같습니다. 모델건을 통해서 보면 어, 실린더가 원통형이 아니고 육각기둥형입니다. 총의 두께를 줄이려고 한 거라고 합니다. 리볼버는 실린더 부분이 두툼하게 되는데 육각형으로 하면 약간은 두께가 줄어들거든요. 어, 장탄 방식은 일반적인 리볼버하고 어, 마찬가지입니다. 실린더 릴리즈 레버를 누르면 실린더를 젖힐 수 있고요. 에, 탄환을 여섯 발을 장전한 뒤에 닫아주면 어, 격발 준비가 끝납니다. 어, 더블 액션으로 격발할 수도 있고 어, 싱글 액션으로 격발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 치아파 라이노 리볼버는 설계상으로 일반적 리볼버와 전혀 다른 부분이 하나 있습니다. 그건 배럴의 위치입니다. 배럴이 실린더의 위쪽 높이에 맞춰서 설치된 게 아니라 실린더 아래쪽 높이에 있습니다.
배럴이 아래쪽에 있는 이유는 사격 시의 반동에 따른 총구 들림을 최대한 억제하려는 것이라고 합니다. 이런 일반적인 리볼버의 경우에는요, 사수의 팔뚝보다 배럴이 이렇게 높은 위치에 있기 때문에 사격 시의 반동으로 후퇴하는 힘이 생기면 이 정도 위치를 축으로 총이 위로 회전하면서 총구가 들리게 되죠. 사격 정확도가 떨어집니다. 이에 비하면 치아파 라이노의 배럴은 낮아서 팔뚝의 위쪽과 거의 일직선이 되기 때문에 발사할 때 총구가 들리는 대신에 총 전체가 수평 방향으로 후퇴합니다. 조준이 흐트러지지 않아서 명중도를 높일 수 있다는 것이죠. 실제로 실총 Chiappa Rhino 사격 영상을 보면 보통 권총보다는 총구가 훨씬 덜 들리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이 총을 쏴본 사람들 중에는요, 발사할 때 그립이 손바닥을 강하게 때려서 놀랬다는 사람도 있다고 합니다. 치아파 라이노는 배럴이 아래쪽에 있어서 실린더의 맨 아래쪽 탄환을 발사하는데요. 그렇다면 이 해머는 어떻게 이 아래쪽 탄환을 때리지? 하고 궁금해할 수 있는데요. 사실 이거는 해머가 아닙니다. 일종의 코킹 레버입니다. 어, 싱글 액션으로 작동할 때 이 레버를 젖히면 실린더가 돌아가면서 코킹이 되지만 해머와 다르게 이 레버는 다시 원위치가 돼버립니다. 일반적인 리볼버라면 코킹한 상태로 머물고 있죠. 그래서 이 레버의 역할은 내부의 firing pin을 코킹시켜주는 것에 그칩니다. 그리고 어, 당기게 되면 이 아래쪽에서 firing pin이 잽싸게 튀어나왔다가 사라지죠. 너무 순식간이어서 잘 안 보이시죠? 한번 어, 슬로우 모션으로 보시죠. 이 격발할 때마다 여기 알 수 없는 이 빨간 막대기가 나왔다가 들어갔다 하죠. 이게 바로 코킹 인디케이터입니다. 이게 해머가 아니고 코킹 레버이다 보니까 레버를 보고는 코킹이 됐는지 안 됐는지 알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이 빨간 막대기가 올라와 있으면 코킹 되었다는 걸 표시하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싱글 액션으로 격발할 때 이렇게 레버를 젖히면 이렇게 올라와 있죠. 코킹 되었다는 표시입니다. 그리고 방아쇠를 당기면 격발되면서 인디케이터가 숨죠. 더블 액션 격발할 때는 뭐 이 레버가 아, 코킹 되었다 안 되었다를 계속 표시하느라고 아주 바쁘게 <laughs> 오르락 내리락 합니다. 이 모델건은 플라스틱 탄두를 발사하는 기능이 있는데요. 이게 바로 특별한 설계의 카트리지입니다. 여기 동봉된 이 열쇠 모양의 도구로 카트리지 내부 부품을 힘있게 밀어주면 안에 딸깍하고 걸리면서 멈춥니다. 스프링이 코킹이 된 거죠. 이 뇌관 부분을 눌러주면 탁 하고 피스톤 같은 부분이 튀어나오죠. 이 코킹된 카트리지에 탄두를 꽂고 탄피 바닥에 뇌관을 firing pin이 때리면 스프링이 팽창되면서 탄두를 발사하는 거죠.
자, 슬로우 모션으로 다시 보여드릴게요. 탄피 속의 에너지로 탄두를 발사하는 실탄 메커니즘을 흉내낸 것이죠. 어, 그러면 여섯 발의 카트리지를 코킹하고 탄두들을 결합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여섯 발을 다 만들었는데요. 어, 모양이 아주 실탄하고 비슷하죠? 근데 이게 아, 꽂았던 탄두가 빠지네요. 이거 헐거운가 봐요. 탄두가 가늘어서 카트리지에서 잘 빠집니다. 아, 이거 제품의 완성도가 조금 떨어지는 것 같습니다. 탄두에다가 테이프 같은 것을 좀 약간 붙여서 지름을 크게 해줘 보겠습니다. 예, 어, 이제 빠지지 않게 됐네요. 에어소프트 건에 비하면 뭐 파워라든가 집탄성은 너무 떨어지니까 표적에 아주 가까이 다가가서 발사하겠습니다. <laughs> 아, 네. 가까이서 쐈고 운이 좋았는지 표적들 세 개가 다 쓰러졌습니다. 하지만 이것보다 조금만 멀리서 쏘면요, 이 모델건은 뭐 한 발도 맞추지 못할 수 있습니다. <laughs> 이 Chiappa Rhino 모델건 패키지에는 짧은 배럴 두 개가 포함되어 있어서 배럴 길이를 삼 단계로 변화시켜 볼 수 있죠. 배럴 교환 방법은 간단합니다. 먼저, 어, 실린더를 젖히고 총구 쪽의 너트를 동전 같은 걸로 풀어줍니다. 너트를 빼내면 아우터 배럴을 잡아 뽑을 수 있습니다. 아, 이너 배럴도 안쪽 너트를 꽉 붙잡은 채 돌려주면, 어, 빠집니다. 자, 이제 짧은 배럴을, 어, 끼울 수 있는데요. 먼저 짧은 이너 배럴을 안쪽의 너트에 끼우고 돌려서 결합합니다. 아우터 배럴도 끼워주는데 몸통의 이 홈에다가 아우터 배럴의 돌기를 잘 맞춰서 눌러줍니다. 총구 쪽 너트를 돌려주면 어, 새 배럴의 장착이 끝났습니다. 이 배럴 하나 바꿨는데 처음에 길다란 권총하고는 상당히 다른 모습으로 변신했죠. 가장 짧은 크기의 배럴은 이너 배럴이 없이 한 덩어리인데요. 비슷한 방법으로 끼워줄 수 있습니다. 이 모델건은 그립을 교환해줘도 다른 모습으로 변합니다. 제가 별도로 구입한 목재 그립입니다. 교환 방법은 간단합니다. 이 볼트를 빼내면 순정 그립이 분리되고요. 목재 그립을 끼워주고 어, 볼트 하나만 조이면 끝납니다. 목재 그립을 끼워주니까 중후함이 느껴집니다. 이렇게 배럴 길이도 세 가지이고 그립이 두 가지이니까 이것들을 조합하면 무려 여섯 가지 스타일의 치아파 라이노로 바꿔가면서 만져보고 어, 즐길 수 있습니다. 재밌네요. 치아파 라이노라는 이탈리아 권총은 꽤 마이너한 권총인데 이거를 모델건으로 제품화하고 더구나 일본제에 비해 너무나 저렴한 가격으로 내놓은 중국 메이커 어, 고맙네요. 메탈 모델건 비슷하게 묵직하고요. 외형 재현도도 뭐 크게 나무랄 데가 없어요. 다만 발사 메커니즘의 완성도는 아쉬움이 있습니다. 발사하면서 가지고 놀려고 이걸 샀다가는 좀 짜증이 날 수도 있겠습니다. 그래도 리볼버 팬들이라면 치아파 라이노라는 희소성 있는 모델이라는 거 하나만으로도 한 자루쯤 갖고 싶어질 그런 물건이 아닌가 어, 생각이 듭니다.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